시베리안 고양이는 러시아의 토종 고양이 품종이다. 수백 년간 시베리아에서 자생했으며 1980년대부터 품종묘로 개량이 이루어졌다. 덩치는 중형에서 중대형 정도다. 매우 오래된 품종으로 오늘날의 모든 장모종 고양이의 조상에 해당하는 것으로 생각되며 노르웨이 숲고양이와 매우 유사해 가까운 근연관계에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자연 발생한 품종으로 무늬가 매우 다양하고 지능이 높다. 시베리아의 가혹한 환경에서 자연 발생한 종의 특성상 유전병이 거의 없으나 심장벽이 두꺼워지는 심근비대증을 조심해야 한다. 체력이 매우 뛰어나고 골격이 크고 단단하며 온몸이 근육질이다. 시베리아의 추운 환경에 적응해야 했기 때문에 털이 삼중모로 매우 풍성하다. 특히 추운 겨울에는 속털이 계속 자라기 때문에 털이 엉키기 쉽다. 러시아 본토에서는 예로부터 쥐를 잡으려고 키워왔던 고양이로 사냥에 뛰어나고 매우 민첩하다. 가혹한 환경에서 살아왔던 만큼 적응력이 뛰어나고 전염병에 강하기 때문에 사육 난이도 역시 낮은 편이다. 하지만 태생이 태생인 만큼 폭염에 약해서 열사병에 주의해야 한다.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인상을 가지고 있다. 평균 수명은 15년 정도이며 병에 강하고 튼튼하며 상대적으로 나이가 들어서 새끼를 낳아도 사망률이 낮은 편이다. 완전히 성장하는데 5년 정도가 걸리고 9kg까지도 자란다. 새끼는 평균 3마리에서 6마리 정도 낳는다. 언뜻 보면 노르웨이 숲, 메인쿤, 레그돌과 비슷한 면이 있지만 나름 장모종 고양이들의 선조격인 개냥이다. 시베리아라는 가혹한 환경에서 살아온 종이라 매우 활발하다. 혹독한 환경에도 잘 적응하고 집 밖에서 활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활기차고 독립적인 성향이라 여름에만 조심한다면 밖에서 키워도 가능할 정도다. 특히 주인을 대하는 것이 개와 유사해서 사교성이 좋아 사람을 잘 따르고 친해지기 쉽다. 친절하고 온화하며 순종, 영리함에 이어 인내심까지 등 사교성이 좋지만 다른 애완용의 수동적인 고양이와는 놀고 싶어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고 한다. 러시아에서는 국가의 보물로 여겨지고 있고 메드베데프 대통령 시절에는 크렘린궁에서 마스코트로 불리우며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을 접대했다고 한다.